네. 자, 곰티비 엠에스엘 시즌 투의 삼십 강 B조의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예, 어, 충격적이긴 하네요. 자, 이제 마재윤 선수와 안상원 선수가 최종전을 펼치기 위해서, 아, 경기석에 좀 준비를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마재윤 선수도 최종전에 왔고 안상원 선수도 허영무 선수와 경기를 치르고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안상원 선수는 에, 승자전을 거쳐서 올라왔는데 마재윤 선수는 지금 패배를 계속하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자, 어, 벌써 준비 끝났습니다. 두 선수 마지막 경기입니다. 십육 강에는 오직 한 자리 남아있고요. 그리고 마재윤 선수가 다시 한번 박태민 선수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서는 십육 강에 꼭 가야 됩니다. 자, 안상원 선수가 갈까요? 마재윤 선수가 갈까요? 확인 좀 가보도록 합니다. 자, 더 라이브 엠에스엘 이십사 시간 무한채널 곰티비, 곰티비 엠에스엘 시즌 투 이제 삼십이 강이라고 이름 붙인 것이 끝났습니다. 바로 이 마지막 경기를 통해서 열여섯 번짜리의 자, 열여섯 번째 자리의 주인공이 가려지는 순간 이제 삼십이 강의 문은 모두 닫히고 십육 강의 문이 다음 주 열리게 됩니다. 자, 마지막 합류하는 선수, 마지막 생존자는 누가 될까요? 저그일까요? 테란일까요? 확인합니다. 자, 선수들의 준비가 일찍 끝나는 관계로 전장을 또 말씀을 안 드렸죠. 몬티홀입니다. 이곳은 바로 몬티홀에서 열한 시 부분은 안상원 선수가, 그리고 다섯 시 부분에는 마재윤 선수가 있습니다.
네. 몬티홀은 어, 테란과 저그 여섯 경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 테란이 다섯 경기를 이겼고 저그가 단 한 경기만 이겼거든요.
아,
맵의 어떤 전적상으로 봤을 때는 안상원 선수에게 웃어주고 있지만 아, 상대 전적, 그러니까 상대 서로 다른 종족을 상대를 했을 때의 승률면을 따져봤을 때는 마재윤 선수가 안상원 선수보다 훨씬 승률이 높아요.
네.
네, 그래서 어, 두 선수가 바로 그런 면에서 좀 비슷비슷한 에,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뭐 안상원 선수가 피씨방 예선에서는 마재윤 선수를 두 번이나 잡아내면서, 예, 온게임넷 리그 쪽 그 입성을 좀 막고는 했었는데, 어, 공식전은 마재윤 선수가 안상원 선수에게 한 경기 앞서가고 있어요. 스카이, 스카이 프로리그 이천육 후기 리그 경기였습니다. 이천육 년 구월 이십삼일. 그때 신백두대간에서 맞붙어서 마재윤 선수가 거의 완벽한 경기력을 선보이며 완승을 거뒀던 그런 데이터가 있습니다.
예.
예.
자, 다시 한번 이 십육 강에 가 있는 선수들에 대한, 아, 지금 경기 이제, 어, 초반이기 때문에요. 면모를 여러분께 좀 공개를 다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죠. 어, 선수들의 종족별로 보면 현재 아홉 선수가 남아있습니다. 테란은 아홉 선수가 다 생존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이번 경기를 통해서 여덟이 되느냐, 아니면은 저그가 현재는 넷인데 저그가 셋으로 되느냐가 결정되겠고요.
일단 넘어가서 앞마당이라고 할 수 있는, 예, 지역의 hatchery를 펴고 플레이할 생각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마재윤 선수는. 뭐 그냥 올라가나? 예. hatchery 타이밍이죠.
네, hatchery를 센터 쪽에서, 센터 쪽에다 짓느냐, 아니면 위에다 짓느냐, 다, 아, 오른쪽에다 짓느냐, 왼쪽에 짓느냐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안상원 선수가, 아, 두, 그러니까 박태민 선수와의 저그전에서도 그랬고, 뭔가 좀 극단적인 선택을 할 만한 가능성이 있어서, 아, 마재윤 선수는 좀 정찰을 철저하게 할 필요가 있는데, 아, 이, 이번에는 그냥, 네, 빠르게 더블 command, 예.
command 그냥 짓네요. 예. 안상원 선수가 command center 선택을 합니다.
야, 예. 물론 저그가 초반 전략을 선택하기 힘든 전장이긴 합니다만 저런 플레이 쉽게 하기는 조금 좀 부담스러운 최종전 아닙니까 또.
예.
그래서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안상원 선수 배짱 두둑하네요.
두 번째, 그, 예, 파이썬에서 뭔가, 아, 그, 기습적인 경기 운영을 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런 테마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의심할 수 있거든요.
어?
근데,
네, no spawning three hatchery인가요? 아니면 spawning 이후인지 좀, 예.
Hatchery죠. 예.
본진 지역에 spawning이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아, no spawning three hatchery인 것 같습니다.
빌드 타이밍이
예.
예.
마재윤 선수가 이제 앞선 경기와는 색다르게 spawning 없이 바로 three hatchery인데 지금 에스씨비가 근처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hatchery는 모두 아, 아직 하나는 완성이 안 됐네요.
굉장히 자원 위주의, 예, 플레이를 양 선수 모두 준비해 왔고,
음, 최연성 선수의 경기 운영을 좀 벤치마킹 해가지고 온 듯 하네요. 아, 테란이 여기서 더블 command를 하면은 저그가 이제 no spawning 쓰리 hatchery로 에, 맞상대를 하면서 역시 이제 다수의 드론을 확보를 하는, 예, 그런 경기 운영을 하, 하니까 테란이 더블 어, command에서 그치지 않고 업그레이드까지 신경 쓰는 이런, 아, 운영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압승을 거뒀는데 바로 안상원 선수도 그런 것을 좀 벤치마킹 해가지고 온 듯한 모습입니다.
예. 자, 이제 경기가 마재윤 선수는 쓰리 hatchery를 갖게 됐고, 안상원 선수도 command center 하나 더 가지게 됐습니다. 뚫려있고, 이제 이후의 경기 양상이 어떻게 될지. 참고로 말씀드리면 다음 주 토요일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이 아니고 다음 주 토요일은 오후 두 시입니다. 자, 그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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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최종, 예, 최종전.
예, 예, 예.
뭐 오늘 여러 가지 사연이 많았습니다만 어쨌든 <laughs> 결국 이 경기는 이겨야 살아남는 겁니다.
네.
살아남아야 스토리를 더 만들든, 예, 뭐 자신의 무게감을 더 높이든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업그레이드 벌써 들어갔고 말이죠.
네.
예.
어, 그런데 조금 의아하네요. barracks가 늘어날 시기가 아닌가 싶은데 팩토리가 먼저 올라갑니다.
네.
한방 최적화를 꾀하기는 조금 좀, 예, 그, 이 몬티홀의 지형상 좀 부담이 있을 텐데 그런 게 없고 지금 내가 원하는 대로 플레이하면 무조건 이길 수 있다 이런 생각인가요, 안상원 선수?
일단 vessel을 좀 빨리 띄워보겠다라는 생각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상대방의 아, 상대방이 그러니까 지상으로 오는 경우들은 거의 없고 mutalisk로 무조건 한 번은 흔들려고, 흔들려고 오기 때문에 바로 그 타이밍에 mutalisk 안전하게 잡아내고 그동안에 생산된 어떤 그 마린과 아, 그 다음에 그 이 bionic 병력으로 한번 치고 나오겠다라는 생각 아닌가 싶은데요. 예, 빌드로 봐서는 그렇죠. 예, one barracks에서 계속 마린 꾸준하게 어, 생산하면서 engineering bay 일찍 짓고 그 다음에 starport, 아, 바로 그 다음에 science vessel 이런 수순으로 갈 것 같네요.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bionic 부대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물론 vessel이 좀 일찍 뜨기는 하겠습니다만 어, 마재윤 선수가 mutalisk로 게릴라를 하기 시작하면은 분명히 안상원 선수가 기본 병력이 그렇게 많은 게 아니라 조금 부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마린이 여섯에 메딕 둘, 물론 barracks 완성되고 공일업도 예, 뭐 추가적으로 완료되고 그럼 조금 힘을 받긴 하겠습니다만 마재윤 선수가 적극적인 견제를 펼칠 경우에는 분명히 좀 유닛 피해든 예, 좀 에스씨브이 피해든 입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네.
네.
네. 자, command, 아, 저기, barracks는 모두 세 개가 갖춰지고, 이제 병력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 계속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는 안상원 선수.
터렛도 넓은 구역 배치해가면서 어쨌든 아, 방어해야 될 만한 구역은 많거든요.
예.
앞마당과 그 다음에 본진 왔다 갔다 아, 이동을 하면서 그 제한된 마린으로 지금은 당장 아, 수비를 해야 되는데 병력 생산이 지금 끊기면은 안 되죠. 상대방의 예.
그렇죠. 더 나와야죠.
예.
예, 지금 lair tech 올라오고 mutalisk가 날아가는데 예, 병력 생산이 끊기면 안 됩니다.
아우, 비슷해요. 예.
barracks 근처에도 예, 터렛 건설해가지고 아예 접근을 못하게 마린 생산이 차질이 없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일단은 옆마당 쪽에 command에는 터렛을 두 개 지어놓고, 본진 근처에는 bionic 병력들로 좀 방어를 하고, 어, 일단 터렛과 함께 생각하고 있는 안상원 선수.
예. 그렇죠. 예.
하지만 옆마당 쪽으로는 가지 않습니다.
예, 견제를 살짝 당할 것 같긴 한데, 예, 이 견제를 얼마나 최소한의 피해로 잘 막아내느냐, 예, 이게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냥 지나가는 법이 없네요. 계속 supply depot 치면 나 여기 있다라고 알리고 있는 마재윤 선수. 반응을 하고 있는 공일업 되겠습니다. 안상원 선수의 마린들. 자, 뚫어낼 시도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뭔가를 뚫어서 이득을, 예, 이득을 볼 만한 시기는 아니고, 지금 안상원 선수는요.
조금, 예, 조금, 예. 조금 더 이득을 볼 줄 알았는데, 예, 좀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마재윤 선수.
예.
예.
마재윤 선수는 일단은 최대한 이걸 못 뚫게 만들고 나서 지금 포에, 어, 지금 hatchery가 모두 어, 다섯 개가 완성이 됐거든요.
네.
예, 거기에서 예, 챔버 짓고 방어력 일 단계 찍어주면서 어, 저글링과 러커, 저글링과 러커를 활용을
자, 팔, 유닛 팔, 유닛 팔.
야,
해, 어, 하겠다라는 생각 같은데요.
네.
야, 이 지역으로 사실 나갈 생각이거든요. 안상원 선수 two scan 달려있고, 예.
와, 지금 육 barrack, 육 barrack, 육 barrack.
그렇죠. 예.
예.
two scan 달려있고, 이쪽 지역 정찰을 통해서 그러니까 상대가 윗지역 멀티, 윗마당 멀티를 가져갔을 거라는 걸, 가져갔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여기를 뚫어내야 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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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또 한 번 뚫렸어요.
그래서 여기, 여기 좀 빨리 뚫어야 되는데, 시간이, 예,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생각보다.
일단 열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마재윤 선수는 저글링과 lurker, hatchery 아, 다섯 개에서 쏟아지는 이 병력을 가지고 상대방이 어느 쪽으로 뚫든 간에 만약에 그쪽으로 뚫게 되면은 지금 있는 mutalisk와 zergling lurker, 아, 방어력 일 단계 되어 있는 그 지상 병력으로 밀어붙이겠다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근데 hatchery가, hatchery가 다섯 개 지금 업그레이드도, 예, 챔버 일찍 올라갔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도 뭐, 예, 될 것 같고, 아, 글쎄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조금 더 시간, 예. 하이브까지.
안상원 선수가 한 방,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번 딱 진출했을 때, 갖춰진 병력을 한 번 진출했을 때 공방이라 완료되어 있고, 유닛 규모도 괜찮은, 예, 그런, 어, 운영을 준비해 왔는데, 그게 과연 통할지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병력의 질이라든가 지금 현재 나오는 뭐 그러니까 조합된 병력의 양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전혀 나쁘지가 않습니다. 뭐 탱크 한두 개 더 충원되면 바로 나갈 수 있기는 한데 문제는 여기에 대항해서 그, 어, 마재윤 선수가 hatchery를 잘 확보를 했고 게다가 업그레이드까지 눌러놨다라는 것이 문제거든요.
자, 예상 진출로 쪽, 그 외로 쪽으로 지금 마재윤 선수가 병력 전진 배치시켜놓고 있고,
그렇죠, 예.
네.
계속 supply depot 두개 결국 계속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 여기로 나오는 건 뻔한 거였거든요.
그렇습니다.
정말 뻔한 거였습니다. 마재윤 선수가 예측이 가능했다는 얘긴데,
그 이동 경로에 병력 배치시켜놓고 lurker burrow까지 맞춰놓은 상태의 마재윤 선수. Vessel을 하나 뒤로 계속 끌고 있는 마재윤 선수.
아, 이것을
예, 이게 바로 마재윤 뮤탈 운영의 핵심이죠, 핵심. 그러니까 허리, 허리띠, 예, 바지가랑이.
네. 그 고리, 뒤에 고리.
이쪽을 계속, 예, 계속 지금 자꾸 붙들고 늘어지는 거거든요.
아. 네, 일단은 이에 대해서는 한번 맞은 상태의 마재윤 선수가 한다면 계속 나오고 있는 안상원 선수의 허리띠를 움켜쥐고 못 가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안상원 선수는 지금 생산이 끊겨서는 안 돼요. 계속 한번 밀어붙여서 저그를 좀 가난하게 만들고 그다음에 저그의 병력을 잡아줄 텐데 자꾸 지금 이 mutalisk에 휘둘리느라고 barracks에 아까 불이 꺼져 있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어, 예.
예, Vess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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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ssel 조심해.
자, 이 마재윤 선수 계속 뒤흔들기 때문에 집중을 지금 한 군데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게 진짜, 이게 진짜 마재윤 선수가 정말 잘하는 플레이입니다.
예.
테란이 지금 어느 부분을 신경 쓰고 있는지, 예. 너무 잘 알아요.
예, 신경 써야 되는지 알고 그걸 못하게 해요.
예.
네.
자, 일단은 다시 한번 예리.
안상원 선수를 최대한 끌어들일 필요가 있고, 마재윤 선수는 아, 그냥 그냥 싸워버리는데요.
예, 옆으로 아까 슬쩍 돌아서 옆구리를 치고 있는 마재윤 선수!
네.
아, 병력 규모가 어마어마해서 안 됩니다.
진출 병력이 계속 다 사라지고 머리들이 뒤쪽 빠져나갈 틈을 주지 않고 그냥 버글리게.
야! 한방 한방 최적화였거든요. 안상원이 준비해온 거. 그런데 이렇게 한방 싸면서 대패를 해버리면은 하이브, 하이브 완성의 hatchery 다섯 개의 가스를 세 군데에서 수급하고 있는 마재윤을 꺾을 수가 없죠.
어,
예.
살아서 돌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예, 자신감이 이제는 뚝 떨어졌겠는데요. 그 병력이 여지껏 한 방 모아서 나왔었던 병력이 그냥 아무것도 못 해버리고 저기에 앞마당 근처도 못 가보고 지금 그 다 잡혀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나 머릿속으로도 지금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병력 그만큼 있을 때도 계속 어리, 어, 잡히는 지금 어떡합니까?
예.
넘어지기 시작합니다. 벌써 마재윤 선수가 위쪽부터 차근차근 자리 잡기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는 마재윤 선수.
예, 지금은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이거 막아도, 예, 예, 막아도 이거 못 이기는 스토리입니다.
아까하고는 차원이 달라졌네요.
지금 병력이 너무 많고.
거기만 치느냐. 물론 여기 벙커 두, 개, 두 개가 있긴 합니다. 병력이 아래쪽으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아, 본진 쪽에서도 이거 지금 제대로 막아낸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예, 또 벙커가 풀벙커가 아니에요.
예. 벙커 하나 비었네요. 아, 예, 예.
예.
그것도 하나 벙커도 지금 제대로 찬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예, lurker, 아, 이 정도 숫자 burrow 되고 이러면은 뭐 난리 났죠. 경기는 이미 기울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아까 한방 병력 잡힐 때부터 말이죠.
예. 네, 그, 뭐, 한방병력 잡아내기 준비 작업에 마재윤 선수가 왜 지휘자고 말씀인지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예. 예, 오늘 일 경기 때 테란해서 그런지, 어, 마재윤 선수, 이번 경기에서의 이런 물 흐르듯 완벽한 운영을 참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완벽 그 말씀하신 그 정말 백 점, 지금까지 구십구 점이었는데 백 점, 그 일 점이 좀 아쉬웠을 정도인데 백 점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마재윤 선수 떴습니다.
예, 진짜.
지금 안상원 선수의 코멘트에서는.
예.
예, 흠 잡을 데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지금.
뭐 defiler도 생산될 수 있고, 아니 defiler가 없어도 지금 저글링과 lurker만 찍어서 계속 올려보내도 이미, 이미 뭐 자원줄은 끊겼고, 그 다음에 본진 쪽에서도 유닛을 마-, 다수 모으는데 실패한, 예, 이 안상원 선수는 회생이 불가능하죠.
자, 지금 현재 아,
hatchery가 많아서 이거는 뭐 저글링만 계속 찍어내도 이거 막기 되게 힘든 상황이고, 이런 형태에서 뭐 저는 저그에게 웃어줄 뿐입니다.
네.
자, 이미 barracks는 점령 다 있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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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나요?
어쨌든!
아,
내리나, 내리나요?
아,
내리나요?
잡히겠는데요.
예.
내리나요?
예.
아유, 하나 내리네요.
게다가 lurker가 있습니다.
어쨌든!
내 렁크가 좋은데, 렁크가.
예.
제제! 마재윤 선수 조지명식부터 수많은 이야기거리 화제를 뿌리면서 결국에는 박태민 선수 올려보내고 나도 올라간다! 다시 한번 박태민 선수 기다리라고 얘기하는 마재윤 선수 십육 강의 저그로서 오늘 저그의 풍년입니다. 그동안 저그가 굉장히 부족했었는데 저그로서 진출에 성공하는 마재윤 선수, 마재윤 선수 십육 강 진출 성공합니다.
자, 어, 이제 십육 강 이제 문이 쿵 하고 닫혔습니다.
네.
네.
마재윤 선수 어떻게든, 예, 어쨌든 십육 강은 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일 경기 때는 분명히 마재윤 선수 본인은 아쉬움이 많이 남겠지만 어, 두 번째, 세 번째 경기 때 보여준 경기력은 야, 뭐, <laughs> 예, 프로토스와 테란 입장에서는 예, 좀 벽을 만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완벽한 운영이었다고 봅니다.
네.
네.
예.
뭔가 이제 자신의 목적대로 빠르게 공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뮤탈리스크가 아주 괴롭혀주지도 못했습니다만 일단 마재윤 선수는 뮤탈리스크로 상대방을 완벽하게 혼내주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뮤탈리스크로 아, 시간만 끌고 그 다음에 아, 해처리 다섯 개에서 쏟아져 나오는 병력으로 지상을, 아, 지상에서 힘싸움을 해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었는데 일단 아, 뮤탈리스크로도 충분히 이득을 보기 시작을 하면서 지상군으로는 완벽하게 압도적으로 이겨버리다 보니 예, 안상원 선수가 뭔가 제대로 한 방의 힘을 보여주지도 못하고 예, 패배를 하는 예, 아쉬운 모습이었습니다.
예. 네. 자, 이제 마재윤 선수가 마지막으로 십육 강에 들어오면서 열여섯 명의 명단은 모두 확정이 됐습니다.
네.
딱 절반이 테란, 여덟이 테란에 저그가 막판에 지금 그 대반격을 하면서 넷으로 됐고요. 그 다음에, 어, 프로토스가 현재 김택용 선수, 강민 선수, 그리고, 어, 송병구 선수, 박성수 이렇게 네 명의 선수가 되겠죠.
송병구 선수, 박성훈 선수, 예, 네 명.
그러니까 저그와, 저그가 넷, 프로토스가 넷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일단 오늘의 경기 순서 한번 경기 최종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박태민 선수가 조 일 위로 십육 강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십육 강에서 만나게 되는 선수는 누구냐? 염보성 선수입니다. 바로 이 조의 이 위였던 염보성 선수와 B조에서 일 위로 올라간 박태민 선수가 경기를 펼치게 됐고요. 마재윤 선수는 이 위로 올라서 송병구 선수와의 경기를 펼치게 됐습니다. 그래서 송병구 선수와 마재윤 선수는 바로, 어, 바로 십육 강에서는 B조로 편성돼서 경기를 펼치게 됐습니다. 안상원 선수와 허영무 선수는 탈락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예. 어쨌든 십육 강에 올라갔는데 좀 만족스러워하는 것 같은 느낌이 안 들었습니다.
예.
마재윤 선수.
예, 뭔가, 예,
예, 일 경기에 대한 아쉬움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로 표정에서 그렇게 좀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모두 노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먼저 완성된 십육 강 대진표 여러분께 공개해드리도록 하죠. 일단 날짜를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팬 여러분들께서는 응원하시기 위해서 날짜를 좀, 어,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이, 날짜가 좀 이 변경되고 조정이 된 부분이 좀 있습니다. 팀의 스케줄에 따라서 변경이 합의에, 합의가 모두 됐습니다. 그래서 변경이 되고 조정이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응원을 원하시는 팬 여러분들은 날짜 참고로 보시기 바라고요. 이주영, 박성원 선수가 십육 강 A조의 경기입니다. 바로 첫 번째 세트가 오월 삼십일에 경기가 진행되고요. 어, 그리고 어, 십육 강 B조의 경기는 서지훈 선수와 강구열 선수가 치르게 되겠습니다. 일 세트가 유월 이일 토요일입니다. 그 시간은 오후 두 시입니다. 그리고 이성은 선수와 최연성 선수의 경기가 십육 강 C조 경기가 오월 삼십일에